조민 선수 경기를 시작하면서 항상 침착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결승까지 올려온 선수, 선수라면 어, 큰 기술, 큰 포인트 뭐 이런 특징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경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안다리 그리기. 그러나 유효, 유효.
어, 조민선 선수가 안다리를 들어가는 순간에 네, 유효를 뺏겼는데요.
아, 지금 그 유를 뺏겼어요. 자, 스체판스카가, 스체판스카가 유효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그러나 지금 초반전입니다.
네. 그쵸?
에, 초반에 유효를 뺏기고 출발을 하는 것은 상당히 안 좋죠.
네. 자, 조민선 어, 점수를 뺏겼습니다. 유효를 뺏겼습니다. 폴란드의 스체판스카 유효로 앞서 있습니다. 자, 안다리 걸어보는 스체판스카.
그러나 조민 선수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차분하게 이끌어간다면 충분합니다.
네, 자, 굳히기로 나옵니다. 굳히기로 유도하고 있는 조민선. 자, 조민선 지금 누르기를 좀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예, 누르기죠?
누르기를 시도, 위 누르기 시도, 누르기 선언됐습니다.
누르기죠? 누르기죠? 예, 누르기입니다.
위 누르기입니다. 조민선 위 누르기입니다. 사 초, 오 초. 여자 육십육 킬로그램 이하 결승전 위 누르기입니다. 십 초, 십일 초 효가 확보했습니다.
스체판스카 일어나기 힘들죠?
십사 초, 십칠 초, 이십 초 유효 확보했습니다. 일어나더라도 유효입니다. 유효. 이십이 초.
아, 유효로 그쳤죠.
아, 유효로.
예, 다리가 상대 양.
그러나 그럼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
네, 지금 똑같은 당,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상황이 됐습니다만은 어, 나중에 네, 그쳐가 됐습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유효입니다. 네.
아, 조민 선수 끝까지 마음을 놓지 않아야 되는데.
자, 점수를 지금 많이 했습니다. 똑같은 유효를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 그 눌리면서 어, 머리 쪽에 에, 어떤 그 충격이 온 듯합니다. 폴란드의 스체판스카입니다. 여자 육십육 킬로그램 이하 체급의 승자 결승전입니다.
음,
남은 시각은 이 분 십구 초. 자, 두 선수 지금 똑같이 유효를 따고 있습니다. 경기는 후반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조민 선수 다시 틀어잡아내겠습니다.
감아치기, 그러나 잘 방어했습니다. 핫다리 밀어치기 절반, 절반입니다.
예, 절반이죠.
조민선 절반을 땄습니다.
모두 걸기입니다. 모두 걸기 절반입니다.
모두 걸기 절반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굳히기로 지금 다시 굳히기로 나옵니다. 굳히기, 오른쪽 다리만 빠지면은 굳히기가 선언되겠습니다.
네, 도민, 조민 선수
절반을 지금 다시 만회하는 조민선입니다. 모두 걸기로 절반입니다.
여기, 여기서 끝내야 되겠습니다. 조민 선수.
네, 여기서 자, 위 누르기, 위 누르기 거의 세로 누르기 상태. 오른쪽 다리, 다리가 아직 덜 빠졌습니다.
네, 조민 선수 여기서 끝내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자, 여기서 그러나 시간은 어, 누르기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간은 많이 벌었습니다. 일 분 사 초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조민선 방금 전에 모두 걸기로 절반을 땄습니다. 절반은 유효 우위의 점수입니다.
이제 완전히 조민 선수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네,
급하게 설칠 필요가 없겠죠.
지금은 절반으로 조민선이 앞서고 있습니다. 여자 결승전. 자, 오십 안뒤축. 자, 경기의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계속 구, 네, 계속
계속 움직여야죠. 움직이면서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굳히기를 계속 해야 되겠죠.
아, 여기 위험한 고비 넘어갔습니다. 자, 다시 굳히기로 나오는 조, 네, 누르기 선언됐습니다.
아,
누르기, 누르기 선언됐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기술이죠.
자, 육 초, 칠 초. 자, 누르기 절반이기 때문에요. 이십오 초면 저 이기죠.
그렇습니다.
자,
이십오 초 후면은 아, 금메달입니다.
자, 십칠 초, 이십오 초만 되면 금메달입니다. 이십 초, 이십일 초, 이십이 초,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금메달입니다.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절반 절반 합해서 한판.
네,
구십삼 세계 챔피언, 구십오 현 세계 챔피언 조민선, 구십육 애틀랜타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다시 안았습니다.
조민 선수 금메달입니다.
삼관왕이 됐습니다. 조민선 한국 유도 삼 일째 경기 오늘 첫 번째 금메달을 땄습니다. 드디어 한국 유도가 금메달을 어, 땄습니다. 아, 정말 오늘 멋진 경기를 해줬습니다. 아주, 아주 아슬아슬한, 아슬아슬한 그런 고비가 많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 김관영 코치 아주 부담, 부득, 부득히 안고 아주 기뻐하는데요.
자, 여기 가마치기 여기서 위험했어요.
위험했습니다.
자, 고비를 넘어가면서 밭다리로 어, 맞서는 조민선. 여기서 모두 걸기로 여기서 유효 절반입니다.
모두 걸기죠? 절반이죠?
네.
아주 결정적인 모두 걸기였습니다.
네. 네, 한국의 조민선 금메달.
La Corée.
네, 시상은 모나코 아이오씨 위원 프린스 알버트 씨입니다.
박영성 회장이 꽃다발을 주고 있죠.
자, 세 번째 금메달을 목에 거는 조민선, 구십삼, 구십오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챔피언, 그리고 구십육 애틀란타에서도 금메달을 더 추가했습니다. 여자 육십육 킬로그램 이하 체급에 대한 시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 조민선 선수가 결국은 어, 울음을 터뜨리는데요.
<laughs> 예. 너무 급, 기뻐서 울고 있죠?
마음의 액체의 꽃이라고 그랬습니다.
좋아요. 완전 떼니키죠. 고마워요, 사또.